이게 어떻게 쏘셨어요?
아, 머리가 아파서 왔어요.
언제부터 아팠습니까?
몇 년 됐죠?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병원에 갔었어요?
네, 인하대 병원에 갔었습니다.
거기서 뭐라 그래요?
아, 거기서 교수님이 진단이 이거 특별한 용어라 전 잘 모르겠어요. 계속 지금 약을 복용 중에 있었습니다. 여기 오기 전까지 한 40일 먹어보고 그 교수님이 자기가 체크를 해서 거기에 대한 그거를 다시 혈액 채취를 해가지고 다시 저거를 해야 된다고. 네, 검사를 해야 된다고.
여기, 이거 어떻게 여기 오셔갖고 지금 이틀 됐나요?
네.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어저께 집회 중에 글쎄요, 저는 그게 <laughs> 뭔지는 몰라도 불을 받은 것 같아요. 예. 그 머리에 그러니까 확실히 모르겠어요. 하여튼 불을 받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머리가 안 아파요.
같은 안 받은 거야.
네?
받은 거지. 같은 날이야.
네? <laughs> 예, 불을 받았습니다.
받았어요. 지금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여기
그런데 목사님, 저 불 받아서 나서서 내일 올라간다니까 못 올라가게 하셨잖아요. 아니, 제가 불을 받아서 나선 게 확실해서 안 아프다는 확신을 가졌었어요. 아침에 어제 저녁에 받고 오늘 아침에 됐는데 전혀 아주 머리가 몸이 깨끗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점심 때 됐는데 약을 복용, 제가 지금 혈압약하고 두 가지를 복용하고 있는데 점심 때 됐는데 의심이 가는 거예요. 내가 이 약을 끊고도 괜찮을 수 있을까? 근데 그 의심을 내가 그 생각을 하는데 다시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한테 가서 나 이거 다 나은 것 같은데 올라가야 될 것 같다고 그랬더니 목사님이 내 말을 듣더니 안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확실한 성령을 받고 불을 받아서 완치를 하고 가야 된다고 못 가게 하시더라고요.
의심, 다시는 죄 짓지 말라고 했는데 의심하고 있는데 다시는 죄 짓지 않는다고 약속을 하고 가셔야 되는데 그냥 가셨어요.